오월 마지막 날 도당산 장미공원에 왔습니다.
성함 동산인데?
지금 동상이 장미꽃 백송이 가지고서 여친한테 프로포즈하는 입구입니다.
일로 올라가?
우리 보면 주변에 산을 찾는 여러 시민들이 보이고요. 또 이 길은 부천시청에서 잘 갖고 놓은 길입니다. 주위에 나이 드신 분들, 친구분들하고 같이 도당산의 멋진 길을 걸으려고 시작한 모양입니다.
응.
저도 오늘 우리 안성호 사장하고 저하고 주말을 즐기기 위해서 이 길을 선택했습니다.
띠리링. 아, 셀카놀이.
오월 마지막 날인데 오늘 날씨는
이 여기 동네는 하루 종일 걸어다녀도 좋겠다.
햇빛이 없고 걷기 딱 좋은 길입니다. 나무가 곱게 펼쳐져 있고 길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걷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내가 볼 때 여기 치유센터로 이름을 바꿔도 되겠다. 좋잖아. 어? 완전 치유센터네.
잠시 후에 조금 더 가면은 그 아기 동산 하나 있습니다.
왕복 사십 분밖에 안 돼. 예, 멋진 장소.
아기 천사가 있고 보입니다.
우리 조형물도 보이고요.
조형물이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음, 이거 날개 잃은 천사네요.
또 날개 잃은 천사도 있고 많은 그 시민들을 위해서 배려해 놓은 모습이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아, 멋진 또 이렇게 공원을 또 안내해주는 우리 아우님한테 감사드리면서 제가 기록을 남깁니다.
어, 지금 모습이 아기 장수입니다.
어, 예.
아기 장수 발도 보이고요.
어, 물러서면은 날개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아기 장수의 전설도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녀들 모시고 와가지고서 이 길을 걸으면은 아주 뜻깊은 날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기 샘물
관목은 사람 감싸도 집어넣지.
좋은 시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놀면서 천천히.
우리 안성호 사장이 허리 수술하고서 재활훈련 장소를 택했는데 저도 한번 와봤고요.
아니야, 아시카 안 돼. 튀기 때문에 손에 드는 게 최고야.
지난번엔 자전거 타고 왔었는데 길이 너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민이 충분히 휴식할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많이 이용해 주시면은 건강 증진에 더욱더 좋을 것 같네요.
남자. 그럼이래. 입금되면 움직인다 그러지. 어? 어? 인제는 유통기한이 지났기 때문에 입금되면 움직인다.
저 또한 또 오늘 기분 좋게 아우하고 지난주 못했던 이야기 하면서 걷고 있는데요.
딱 그러면. 예, 여기는 누리길 칠 킬로미터 지점이고요.
너무 좋아요.
현재 저희가 출발한 데가 도당동 아기 장수바위에서 현재 어디까지 왔냐면은 현재 걸은 거리가 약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모양이네요.
현재 누리길 칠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우리 또 가이드님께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칠 킬로미터 안 돼.
예, 멋진 모습 아닙니까?
경계했다고 올려놨더라.
이 길을 하루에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 매일 걷고 있답니다.
근데 손자 사진 찍혔는데 애가 늙었어.
재활훈련 코스 아주 좋고요. 저 또한 또 오월 마지막 날 이 길을
작년 가을에 보던 거하고 확 늙었어.
어, 뭔 일이 있었냐, 그러지.
선택한 것에 대하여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
뭔 일 있겠지 뭐.
계단길이 있고
근데 애가 딸내미 크던데?
몸에 물이 안 가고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이 길입니다.
대학생이던데?
이 길로 말하면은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에 제가 자전거 타면서
여기, 여, 여기는 이제, 여기는 이제 자주 안 왔잖아, 그지?
그렇지.
다니던 새로운 길입니다.
이쪽은 잘 안 왔어. 맨날 저쪽 다니던 데만
나무도 보면 많이 자랐고요.
응.
다녔고.
또 숲이 많이 우거졌기 때문에 옛날 다니던 길을 많이 잃어버립니다.
어제도 한 놈, 저 원산에 팔각정까지 스페셜 전기자전거 가지고 올라왔더라.
하지만 나무를 보면은 옛날 가던 길이 기억이 남기 때문에
내 전기장은 하도 안 타고 좀 물이 차이가 그래가지고 어제 내끼로 갖다 놨어.
많이 이렇게 좋은 모습이 보입니다.
그 아마 컨트롤, 어.
물이 찼다고? 어디에?
몰라, 물이 들어갔다. 그래서 컨트롤러 보면 에러가 넘버가 삼십 번이 뜨는데 그 모터 부분이 이상이 있대요. 그래서 뭐 브러쉬 쪽 예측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러 부분이 있으면 잘못하면은 돈 많이 나온다고 얘기하더라고.
아니, 무, 물가를 언제 휘젓고 다녔어? 비 오는 날 탔어?
안 탔어.
근데 왜 그래?
비를 한두 번 맞췄지.
이 길은 보니까 나무가 많이 있기 때문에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오늘 오전에 걸었는데 오전보다 오후 두 시 이후에 걸으면 피톤치드를 많이,
여기 다닌 길 있잖아.
응.
이거를 구글 지도 있지?
응.
시작 포인트에서 끝까지 있지? 캡처해가지고 나한테 한번 보내줘. 십 초만. 그거 할 줄 알지?
몰라.
알잖아.
네, 피톤치드 얘기를 다시 꺼낼게요. 이 우거진 숲속을 다니면은
삼성폰으로 내가 이동한 경로 그걸로 찍잖아.
응.
가장 좋은 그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심신
이 지피에스가 미쳤나봐. 막 튕겨져, 튕겨져 나가.
그러면 소프트웨어하고 에러가 나나 보다.
단련에 매우 좋습니다.
궤도가
많이 벗어나?
튕겨져 나가. 그래갖고 저 상동도 막 갔다 와갖고
<laughs> 그래? 여기 길은 가려면 빡세겠다. 한번 저거 채우고 나면은.
잠시 제 그 숨소리가 거칠어졌는데 오르막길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숨 안 쉬고 올라가기.
우리 한참 탈 때 이런 거 즐겼는데.
오르막길 오르고 내리막길 가고 하는 모습이 옛날 추억 많이 나면서 이 길을 나이 한두 살 더 먹을 전에 한 번씩 올라가는 것도 좋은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똑같아. 다운힐도 재밌지만 이거 못 타고 즐기지.
앞에 올라가시는 분도 지팡이 짚고 천천히 하나하나 슬로우로 가고 있습니다.
내가 볼 때 아버가 다른 데 안 가는 이유를 알겠다, 내가.
아유, 차 타고 왔다 갔다 갈 필요 없어.
딴 데 가도 이것만 못해.
그러니까 괜히 씨 등산로 올라간다고 떼양볕에 어, 북한산 간들 이거보다 낫겠어?
기다리고 있고. 아유, 못해요. 훨씬 사람들만 많고.
좋은 산 둘이서 이야기하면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괜히 걷는데 어디 흙이 뭐 하나 없나 싶어가지고.
이 산은 육산입니다. 육산이기 때문에 돌이 없어가지고 걷는데 아주 편한 산입니다.
어,
뭐가 이제는 그래갖고는 또 있잖아. 문을 열어놓고.
이렇게 산에 다닐 때는 메인 카메라는 풀만 찍고 두 번째, 세 번째 카메라 있지?
응.
무조건 인서트 찍어야 돼. 그래야 그림이 안 지루해.
그렇지.
기본 세 개는 동원해야 돼.
오늘은 고프로 카르마 그립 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기 때문에 아마 영상 자체가 좀 신비로운 느낌도 들면서
아직 우리나라는 돌이 없잖아. 도당산 가려면 포케이 풀 버전으로 이렇게 등산로 찍으면
자기가 찍어놓은 거 있잖아.
안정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안정되었기 때문에 시청하는데 편안하실 겁니다.
이거 찍으면 알지.
제가 여기에 좋은 음악 많이 넣어가지고 보실 때 힐링하는 힐링 코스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이 숲속길을 혼자 걸으시고 저는 이제 지인하고 걷는데 여러분들이 같이 걸으시면은 더 멋있는 광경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래야 공장에서 여기까지 오천 보,
한 삼 킬로미터? 오천 보면은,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채 안 돼.
그렇지. 보통 한 만보 정도가 거의 한 팔에서 구 킬로미터 되더라고.
그렇지.
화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짝반짝 되는 게 그 나뭇잎 사이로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조명 후레쉬처럼 비춰지고 있습니다.
디디딩.
수원, 안양,
확진자?
코로나, 교회 모이지 말라고.
인제 보내서 이제 다 교회 가 있는 사람들이네.
왼쪽.
보내, 보내 아침에 일찍 보내야지.
우리나라도 이동 금지령 내려야 돼. 씨.
이건 너무한 거고. 대신 치료비 안 대준다 그러면 되잖아. 어제 그 제이티비씨 뉴스 나오는 거 보니까 부천에 뭐 무슨 뭐 감성 호프인가?
어.
거기 애들 바글바글 하더라고, 방송하더라고.
산에 다니면서 코로나 이야기도 또 한참 나누고 있네요. 이 산을 내려가면은 저희가 점심 먹을 장소 곤드레 집이 나옵니다.
여기가
도당경찰서 있는데 도당경찰서 옆에 보면 곤드레 집이 있습니다.
조성, 산림을 조성해놓고 인위적으로 손을 거의 안 댔던 데야.
제가 오늘 우리 또 명장님하고
음,
그러다가 이제 이게 줄을 쏘는 걸
같이 식사를 할 예정인데
어,
만들면서 이걸
이 좋은
이렇게 손을
만들어진 거지.
숲을 걷고 난 다음에 점심을
댔구나.
그러니까 이게 나무가 이렇게
먹으면 곤드레 밥이
좋은 거지.
돼 있는 거야.
아주 맛있을 것 같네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까치.